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는지 나와 함께 하시는지 깨닫지 못할 때 제가 지난주에 그랬습니다. 아, 하나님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하고 그 증거를 보면서 경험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근데 어느 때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됐냐? 고통이 오거나 힘들 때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천십 년도 칠레의 산호세 광산에서 서른세 명이 칠백 미터 지하 광산이 붕괴되어서 갇힌 적이 있습니다. 육십구 일간 그들은 거기에서 버티며 나중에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구조되었습니다. 그 육십구 일간, 구 일간 그 사람들이 추가 붕괴에 대한 두려움도 있었을 것이고 물도 식량도 없는 극한의 생존 상황이었을 것이고, 그러다 보니 서로 내 거를 더 갖기 위해서 추악한 인간의 본성이 이 발동하여서 네 패로 나누어서 싸움도 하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그 생존율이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곳에서 도저히 어떻게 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구조되었습니다. 구조된 다음에 과연 왜 이들이 구조될 수밖에 없고 살 수밖에 없었는가? 세 가지 이 이유를 설명을 했습니다. 첫 번째가 철저한 규칙을 지켰다라는 것이었지요. 음식도 어, 이틀에 참치 두 숟가락씩 먹고 쿠키는 반 조각씩 먹고 그 다음에 이 우유는 반 컵씩, 그렇게 최소한의 이 생명을 유지하는 방법으로 그 규칙을 철저히 지켰다고 합니다. 두 번째가 아픈 사람들을 돌보는 그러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체온과 체중을 재기도 하고 세균에 감염됐는지, 그리고 두려운 사람들을 상담을 해주고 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가 가장 나이가 많은 육십삼 세 마리오 고메즈라는 사람이 정기적으로 거기에서 기도회를 했다고 합니다. 불안에 떨고 있는 사람에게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하면 불안이 없어집니까? 그러니 그들은 하나님께 의지하는 방법밖에 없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정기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함께 기도에 동참해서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도 믿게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접하게 되고 또 대충대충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 육십구 일 동안 버텼던 것이 그들이 육십구 일간의 기도회가 되었고, 그것을 통하여 그들은 그 죽음에서 극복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구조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으면, 정말 경험하고 싶으면 하나님을 시험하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모르겠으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험을 통해서 뭐를 알 수가 있습니까? 대학 입시를 통해서 혹은 우리가 학교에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통해서 뭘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어떤 성적이 있고 내가 뭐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우리 혜인이가 하나님이 살아있는지 안 살아있는지 모른다 그러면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러한 학교에서도 내가 공부를 잘하는지 공부를 못하는지 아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시험밖에 없습니다. 뭘로 내가 공부 잘하는지 공부 못하는지 알 수 있습니까? 그는 시험을 통해서 아, 내가 공부를 잘하는구나. 아, 나는 이걸 잘하는데 이거는 못하는구나 라고 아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시험해 보는 거예요. 이거는 지난주에도 말했듯이 우리가 믿음 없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기 위한 시험이지 하나님을 이용, 이용해 먹기 위한 시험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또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두 가지가 생깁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보호의 날개 그늘 안에 우리를 품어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 낙심하고 좌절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품어주세요. 품어주세요. 마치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암탉이 병아리를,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그 알을 품듯이, 알이 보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병아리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왜냐하면 암탉이 정 가운데로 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정도로 보호해 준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떠한 대적과도 싸워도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날개 품에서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떠한 대적도 우리를 이겨낼 수가 없고 우리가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팔십 세의 노인 모세를 택하셨습니다. 그 팔십 세의 노인은 이미 사십여 년 동안의 살인자로서의 트라우마가 있고 살인자로서 살고 있다가 은밀하게 살고 있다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는 시골에서 사십 년간 가축을 돌보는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울려 퍼지는 모세야 모세야 하는 소리에 모세는 떨며 두려워 안절부절했습니다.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은 보지 못하고 떨기나무의 불덩이만 보고 두려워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있으리라. 확실한 증거를 어떻게 보여주십니까? 지팡이를 통해서 나중에 홍해 바다를 건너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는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믿음 없는 우리와 함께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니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느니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 원수가 나를 죽일지라도, 내가 죽음의 그림자 앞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해 주시고 안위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해 주신다고 합니다. 주께서 악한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을 죽음으로 이끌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을 그렇게 힘들게 했던 원수가 있었다면 그 원수가 우리를 완전히 극심한 고통 가운데로 밀어넣었을 텐데 그 상황 가운데서 여러분은 어떻게 구원받았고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올 한 해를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거기를 걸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호해 주셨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적들을 물리치셨는지. 오늘 본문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마태가 이십삼 절에 사용한 것이 나옵니다. 지난 주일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증거를 구하십시오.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알려주십시오. 아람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연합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에 그는 나무가 떨림같이 부르르 두려워 떨며 낙심하고 좌절했습니다. 그러면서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발 하나님을 믿고 믿고 믿으라고. 하나님을 굳게 믿으십시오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떨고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아하스에게 이사야가 말합니다. 하나님께 그러면 증거를 보여달라고 말해보십시오. 아하스는 그 증거가 앗수르에게서 나타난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사야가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하나님의 증거를 보여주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입니다. 그의 이름을 그녀가 임마누엘이라 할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 말한 것이냐면 아하스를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가 아이를 낳냐면 이사야 네가 아이를 낳을 텐데 그 아이가 임마누엘이 될 것이다. 그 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증거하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지만 언젠가 다시 돌아올 텐데 아주 적은 수가 돌아올 것이다 라고 말을 하면서, 그러나 이 임마누엘 이 아들이 얼마 되지 못해서 이스라엘은 망할 것이고 하면서 그 예언에 대한 얘기를 쭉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나오는 보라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라는 말은 이사야의 아들을 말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팔 장에 그것이 나옵니다. 근데 재밌는 부분이 나옵니다. 이제 이 본문을 앞으로는 이제 거의 모든 설교에 거의 한 삼십 퍼센트는 목사님들이 어떻게 설교를 해야 되냐면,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다른 교회에서 한번 들어보라는 것입니다. 어떤 설교를 반드시 해야 되냐면 신약의 저자들이 구약을 사용을 하거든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사용합니다. 거의 대부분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요한계시록에 있는 거의 모든 본문은 에스겔하고 다니엘을 가지고 가지고 사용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에스겔하고 다니엘을 모르면 요한계시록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구약에 가서 에스겔 배우고 다니엘 배우고 열심히 배우고 있어요. 그래야지만, 왜냐하면 거기에 있는 본문들을 다 갖다 쓴 거예요. 요한계시록에서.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태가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그대로 갖다가 써요. 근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본문을 갖다 쓸 때에 마태가 말을 바꿔버린다는 것이에요. 성경은 일 점 일 획이라도 한 단어라도 다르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 마태가 이사야의 본문을 가지고 칠 장 십사 절을 가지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그녀가, 누가 이사야의 아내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말을 했다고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딱 읽어보면 어떻게 마태가 바꿔버리냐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을 모든 사람들이 임마누엘이라 부를 것이다 라고 바꿔버려요.
원래는 누구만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이사야의 아내, 아내만이 자기 아들이 낳았는데 임마누엘이라고 자기가 불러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오늘 본문은 이걸 갖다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적용을 해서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임마누엘이라 부를 것이다 라고 바꿔버린다고요. 어떻게 성경을 바꿀 수가 있죠? 어떻게 네가 불러야 되는데 모든 사람이 그렇게 부르라 라고 라는 단어로 다 바꿔버리냐고요. 이것은 마태가 이 이사야의 칠 장 십사 절의 예언을 가지고 갖다 쓸 때, 아, 이것은 한 개인에게 주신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즉 마리아만이 예수라고 부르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만이 임마누엘이라고 부르는 특권을 준 것이 아니라, 공평하신 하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허락하셨지만 그로 인하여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예수라 부르고 임마누엘이라고 부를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는 것을 누가 깨닫냐면 마태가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말을 바꾼 것입니다. 근데 그 말이 팔 장에 가면 그걸 왜 바꿨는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이사야가 이 임마누엘이 팔 장에 어떤 의미로 쓰여져 있는지 두 가지로 나눕니다. 팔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이사야 팔 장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보면 임마누엘이 하시는 일이 그가 펴는 날개가 네의 땅에 가득하여서 모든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모든 백성을 보호하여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임마누엘은 누구의? 모든 백성의 임마누엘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부르는 것은 엄마가, 이사야의 아내가 아 임마누엘이라고 부르지만 이사야 팔 장에 가서 그 임마누엘이 모든 사람이 임마누엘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이런 말까지 나옵니다. 이방 민족들이 궁극적으로 패망할 것인데 누구를 통해서? 임마누엘을 통해서 모든 민족들이 함성을 질러 보아라, 패망할 것이다. 먼 나라에서 백성들이 들을지어다. 너희 허리, 허리를 한번 동여 매어라. 그러나 패망할 것이다. 허리에 띠를 띄워보러라. 그러나 패망할 것이다. 너희가 전술 전략을 짜보아라. 그러나 끝내 이루지 못할 것이다. 니네가 유혹하고 협박을 해봐라. 그러나 절대로 그 유혹과 협박에 넘어가지 않을 것이다. 너희 민족들이 위험 있게 함성을 지르며 우리를 공격해 보아라. 그러나 니네들은 패망할 것이다. 패망에 대한 다섯 가지 이야기를 쭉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사야 팔 장에서 임마누엘이 하시는 일이 뭐냐면 하나님의 날개 안으로 보호해 주시는 역할과 하나님의 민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아무리 대적을, 대적들이 와서 별의별 방법으로 다 방법을 동원해서 공격을 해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승리케 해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임마누엘은 결국은 엄마가, 이사야의 아내가 임마누엘이라고 불렀지만 이사야 팔 장 가면 그 임마누엘이 누구의 구원자가 되냐면 하나님을 믿는 모든 백성들의 구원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는 그걸 보고, 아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누구만? 마리아만 임마누엘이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임마누엘이라 할 것이다 라고 지금 그것을 바꿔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이라는 말을 내용을 보니까 아, 모든 백성에 대한 임마누엘이라 이름을 부를 것이다 라고 불러야 되는구나 라고 해서 너라고 표현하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라고 바꿔버린 것이. 이제 앞으로 이러한 내용의 설교들이 목사님들이 엄청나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구약에 있는 말씀을 신약에 있는 저자들이 바꿔버리잖아요. 어? 하나님의 말씀 지 마음대로 바꿔? 그러면 구약에 있는 말씀을 신약에 있는 말씀들이 전부 다 인용을 할 때, 사용을 할 때 다 바꿔버리면 그럼 구약에 있는 말씀이 잘못된 거야? 신약에 있는 말씀이 잘못된 거야? 아주 애매하고 힘든 상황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전혀 그렇지 않다. 구약에 있는 본문도 하나님의 말씀이고 신약에 있는 본문을 사용한 것도 아, 그것을 이해하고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나중에 이사야 사십일 장에 가면 내 아들 임마누엘이 친히 도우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기에서도 앞부분에는 단수로 말하고 뒷부분에는 복수로 말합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거의 모든 목사님들이 소명받을 때 이 말씀 갖고 소명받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예수를 보내어 너와, 즉 이사야 너와 함께하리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십 절까지 그렇게 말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본문이 바뀌어버려요. 어떻게 바뀌냐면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하나님의 성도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느니 내가 내 아들을 보내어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을 도울 것이다. 성도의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시라. 처음에는 이사야로 갔다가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으로 이것이 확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영원토록 보호하십니다. 그리고 날마다 이기게 하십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유명한 책을 쓴 토마스 아켐피스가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토마스야, 네가 너무도 나를 사랑하고 내 뜻대로 살려고 하니까 내가 너의 소원을 한 가지 들어주마. 네 소원을 말해보아라. 주님, 저는 주님이 저와 함께 하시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니다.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주고 싶으니 한번 말해보아라. 주님, 주님은 저와 함께 함께 하시는데 또 다른 소원이 필요 없습니다. 저는 만족합니다. 더 이상 소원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그래도 네가 너의 소원을 한번 말해보아라. 세 번이나 하나님께서 물어봐도 여전히 토마스 아켐피스는 하나님, 저에게는 더 이상 소원이 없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것이 좋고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토마스야, 너는 세상에 아무도 부러울 것이 없는 가장 좋은 것을 가졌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이 세상에서 아무도 부러워할 것이 없는 가장 좋은 것을 가진 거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를 영원토록 함께 하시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